네, 반갑습니다. 실패는 소스의 어머니다. 전지적 소스 시점의 김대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비법 양념 소스를 특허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비법 양념들을 특허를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 특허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절차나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시간을 만들었고요. 제가 변리사도 아닌데 이런 일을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느냐. 저는 상표하고 특허하고 다 포함하면 한 삼십여 개가 있고요. 뭐 변리사님을 만나서도 특허를 진행을 했었고 제가 직접 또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시간을 만들, 만들었습니다. 그럼 우선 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양념 특허를 내기 위해서는 우선 특허 절차를 간단하게 아시면 좋은데요. 한 여덟 가지 그 절차가 있는데 이걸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에는 아이디어를 개발을 하시고, 그리고 선행기술 조사를 하시고, 특허를 출원하시고, 형식심사를 하고, 검토를 하고, 이의제기 및 변론이 있고, 특허 등록이 되고, 마지막으로 유지 보수를 하게 됩니다. 실제로 두 번째인 이 선행기술 조사를 먼저 보셔야 되거든요. 이건 뭐냐면 여러분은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그거와 유사한, 이미 아니면 똑같은 선행한 기술이 특허가 이미 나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선행기술 조사를 먼저 해보신 다음에 유사한 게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 여러분들은 그 다음에 특허 출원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절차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이 여덟 가지 절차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 상표 등록이나 서비스표 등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특허청에 가셔서 뭐 거기에 계시는 그 담당 직원분들이랑 이야기를 해서 특허 등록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특허 같은 경우에는 이의제기라든지 변론, 이의제기라든지 이제 반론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경우에는 굉장히 그 절차가 복잡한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 선행기술 조사를 할 때 유사한 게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호, 그 변리사를 선임을 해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그 변리사를 선임하실 때에는 우선 선행해서 이 소스에 대한 특허를 내보신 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하시고, 소스에 대한 특허를 내본 적이 있는 변리사님을 선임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이제 변, 변리사를 선임을 하셨으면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비법 소스, 이 비법 소스가 어떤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스스로 증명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 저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예전에 그 지금도 갖고 있기는 하지만 대나무 잎을 이용한 갈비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 대나무 잎을 이용해서 특허를 낸 사례들을 쭉 찾다 보니까 김치에 관한 이 대나무 잎을 이용한 김치 특허가 있더라고요. 일본으로 김치를 수출하는 업체였는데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 대나무 잎을 이용을 해서 그 미생물 활동이 억제되는 것들을 다 이미 선행해서 조사를 하셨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특허를 내셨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갈비고 그분은 김치이기 때문에 그분이 선행해서 만들었었던 이 대나무 잎에 대한 그 미생물 활동 억제하는 것들을 갈비에 접목을 하게 되면 저는 별도의 연구 비용이 없이도 특허를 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비용을 굉장히 많이 줄여서 이런 특허를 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경우에도 이 유사 사례를 검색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해보신 변리사님과 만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는 이 청구 범위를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데요. 내가 특허를 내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종전에 말씀드렸던 대나무 잎을 이용해서 미생물 활동을 억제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그 독립 청구항이거든요. 이 청구항인 두 가지가 있는데 독립 청구항이 있고 종속 청구항이 있어요. 근데 독립 청구항이라는 건 핵심 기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제가 대나무 잎을 넣는 이유는 쉽게 얘기해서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대나무 잎을 넣은 건데, 실제로 이 대나무 잎을 넣어보니까 향은 나지 않지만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잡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없애기도 하고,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이 청구 범위에 추가해서 더 넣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를 바로 종속 청구항이라고 하거든요. 이 청구항 같은 경우에는 내가 청구 범위를 크게 가지면 크게 가질수록 제삼자라든지 타인들이 이 제 특허와 비슷한 유사한 그런 특허를 내려고 하거나 기술을 활용하려고 할 때 그 저촉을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절차들을 다 어 이거 특허가 가능하다라, 이 소스는 특허가 가능합니다 라는 얘기를 들었다면, 이제는 핵심 기술인 이 독립청구항 이외에도 이걸 넣음으로 인해서 다른 것들까지도 굉장히 더 좋아지고 유용해지고 시간이 짧아진다든지 뭐 범위가 넓어진다든지 그런 것들까지도 계속 첨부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기술을 더 크게 더 크게 만드셔야 나중에 특허가 완료되고 난 후에 여러분들의 그 독립적인 기술을 오랫동안 유지를 하고 발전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청구 범위는 너무 광범위하게 가는 게 아니라 핵심적인 내 기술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넓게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청구 범위 자체가 굉장히 크게 확대가 될 수 있다는 것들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국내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비법 소스를 특허를 출원을 하시고 이제 등록이 됐다면 이제는 국내뿐만 아니고요, 해외에도 쉽게 이제 여러분들의 특허나 상표나 서비스표를 이제 등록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 중국에 이제 상표 등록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상표 등록을 하고 나서 거의 뭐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지난 후에 등록증이 와서 제가 등록을 했는지도 출원을 했는지도 까먹고 있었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는 파리 협약이라든지 피티씨 회원, 그리고 이피씨, 그리고 협력형 특허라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국내에서 낸 특허를 손쉽게 이 가입이 돼 있는 나라에서 쉽게 출원을 하시고 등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절차들이 다 마련이 돼 있거든요. 이 파리 협약국을 보면 미국, 일본, 중국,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등 거의 뭐 주요한 나라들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 이십여 개의 국가들이 들어와 있고, 이 피씨티 회원국에는 이 파리 협약보다 더 많은 국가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 파리 협약이라든지 피씨티 회원국에 있는 나라들을 쭉 살펴보면 뭐 주요 선진국들은 거의 대부분 들어와 있는데, 요즘 한류를 타고 이 프랜차이즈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가고 있는 동남아 국가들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동남아에 진출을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이 특허 등록, 상표 등록을 먼저 선행해서 하시고 난 후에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까지 전지적 소스 시점의 김대옥이었습니다. 맛있는 하루 되세요.